충성 고산자의 영상앨범입니다. 등산 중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조치와 예방법. 등산 중 다리에 쥐가 났을 때의 응급조치와 예방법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립니다. 응급조치, 멈추고 늘리기. 즉시 산행을 멈추고 안전한 곳에서 경련이 난 근육을 천천히 부드럽게 늘려줍니다. 스트레칭. 무릎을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종아리 근육을 늘립니다. 휴식 및 마사지. 쥐가 풀린 후에는 해당 부위를 가볍게 주무르며 충분히 휴식합니다. 수분 보충. 물이나 스포츠 음료를 마셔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합니다. 쥐가 나지 않도록 예방법. 준비 운동과 등산 전 다리 근육을 충분히 스트레칭하여 근육을 이완시킵니다. 수분, 전해질. 물이나 이온 음료를 자주 마셔 수분과 전해질을 충분히 보충합니다. 휴식 및 영양. 규칙적으로 휴식하고 마그네슘, 칼슘 등 전해질이 풍부한 간식을 섭취합니다. 무리한 산행은 자제하고 자신의 체력에 맞게 산행하고 근육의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무리하지 않습니다. 가을철 산행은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은 꼭 10분 이상 하시고 안전한 산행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산자의 영상앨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합니다. 충성!